안녕하세요. BC RV 실장입니다. 오늘 제가 밖에서 이렇게 촬영한 이유가 있는데요. 자, 이 바닥을 한번 기어 들어가 볼까 합니다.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히터 라인, 그 뒤에 히터를 제거할 건데 거기서 아마 부동액이 막 흘러나올 거예요. 그래서 미리 부동액을 밑에서 빼주고 그걸 받아놓고 위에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앞쪽에 그 엔진 룸을 열어보면요, 부동액을 뒤로 가는 부동액을 잠그는 밸브가 있어요. 어디냐면 앞쪽 여기, 자, 보실게요. 여기 보이시나요? 주황색 나는 거? 저걸 오른쪽으로 돌려서 부동액을 잠가놓고 뒤에 거 작업하셔야지 부동액이 난리가 안 납니다. 요걸 타고 들어갈 겁니다. 자, 어디를 제거해야 되냐면 이거 후면이에요. 자, 여기 배기통인데 배기고, 그러면 이 앞쪽에 요 녀석, 두꺼운 녀석 있습니다. 요 녀석 자를 거예요. 딱 잘라서 저 통에 부동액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찍을게요. 부동액이 생각보다 양이 많네요. 받아들이는 동안 편하게 혼자 쉬고 있습니다. 다 나오고 절단을 했습니다. 부동액 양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오네요. 그렇죠? 이거 피스 풀면 여기 빠집니다. 미리 풀어놨어요. 하고 얘 풀고 얘 밑에 풀고, 그리고 이걸 빼내면 돼. 근데 이걸 빼낼 때 약간 그 남아있는 잔여 부동액이 나올 수 있으니 뭐 천 같은 걸 깔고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빼고, 그 다음에 이 선은 차 자체에서 나온 선이기 때문에 뭐 잘라내면 나중에 좀 추후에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요거 그냥 빼놓고 밑에서 하부 쪽에서 나중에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여기서는 나중에 이렇게 그라인더로 다 쳐낼 건데, 여기 있는 거 요거는 그냥 이렇게 빡 제껴내면 이 빠진다고 하니까 이거 빡 제껴내서 하고, 여기는 다 피스 풀어서 요거까지 제거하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가 잘 안 빠진다고 하니까요. 이거 꽉 잡고 왔다 갔다 하면서 부동 소리가 좀 나네요. 뭐가 물컹물컹 소리가 나네요. 천천히 잡아 빼거나 아니면 칼집을 내서 빼도록 할 겁니다. 아, 빠진다. 할 때 이 안쪽에서 여기서 이 본체에서 부동이 막 흘러나왔어요. 에이, 왜 이거를 이쪽에서 나올 줄 알았는데 저는 이쪽에서 나오네요. 이거 할 때 눕히지 말고 잘 세워서 빼시기 바랍니다. 그냥 요거 안에 요 마개는 그냥 척하니 까지고요. 그래서 또 안에 봤더니 또 여긴 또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네요. 아, 왜 이렇게 다 틀리게 할까요? 정말 궁금합니다. 그래서 이거 하실 때는 마이너스 일자 드라이버를 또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걸 하는 이유는 나 이거 나중에 이거 다 빼서 여기다 아마 쇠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이거 이렇게 그라인더로 다 쳐낼 건데 그 전에 작업하기 편하도록 이거 해놓는 겁니다. 완전 늘어붙어가지고 너무 안 떨어졌어요 지금. 그래서 완전 늘어붙어가지고 안 떨어져가지고 막 칼로 째고 벌리고 고생했습니다. 나중에 잘라내기만 하면 이제 여기 뒷부분 깨끗하게 정리가 된 것 같네요. 또 하나 나왔지만 저기 앞에 부분도 또 하나 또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살릴 수도 있긴 한데요. 이건 그 차에서 쓰는 히터인데 살릴 수 있긴 하지만 이제 아무래도 여기 이게 있으면 뒤에 설비해야 될 게 전기 설비도 해야 되고 물도 넣어야 되고 이것저것 할 게 너무 많은데 너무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뒤에 거는 과감히 저희는 없애고 앞에 거는 또 운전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저 엔진룸 바로 뒤쪽, 그러니까 운전석 바로 뒤쪽으로 위치를 변경할 겁니다. 저것도 뜯어볼게요. 벌써 해가 뉘역뉘역합니다. 오늘 히터 라인 옮기는 거 저기 뒤에 깨끗해졌죠, 뒤에가. 네, 그거까지 다 끝냈고 아침부터 그래도 아침은 아니지만 한 점심 이후부터 지금까지 작업을 해가지고 오늘은 좀 기가 많이 빠지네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계속해서 업데이트할 예정이니까요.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BC RV 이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